네, 안녕하세요. 혜령입니다. 안녕하세요. 혜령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요.
네.
어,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양띠입니다.
음, 양띠.
이천이십 년도 양띠 운세 말씀해 주세요.
네. 양띠 자체가 양띠 분들은 어, 나쁘게 얘기하면 권모술수에 능하고 좋게 얘기하면 상황 판단이 굉장히 빠르세요.
음, 음,
어, 그래서 내년에 좀 살펴를 보면 을미생 육십다섯이죠. 이제 내년에 육십육 세가 되시는데, 아, 이분들은 어디 가나 잔소리, 잔소리.
네, 음,
<laughs> 이거를 조금 닫아야 되겠어. 그 잔소리 때문에, 말 때문에 남이 상처받을 일이 꼭 생겨요.
네,
어, 그러면 그 상처는 결국 나한테 돌아오거든.
음,
그러니까 어, 어, 말씀을 하실 때 조금 간략하게 또는 좀 하고 싶은 말 있어도 조금 참고 한 번 더 생각하고, 어, 이렇게 하시면 주변 사람들이 떠나지 않고 좀 모이는 해가 될 거예요.
네, 네,
꼭 자크다키 오십삼 세 정미생이죠.
음, 네,
내년에 오십사 세가 되시는데 이천이십 년도에는 정미생 양띠들은요, 임 불도저 같아. 아, 성격이 급해요.
음, 네,
질러야 돼. 불의를 보면 어, 참아도 돼. 못 참아. 아, 근데 이천이십 년도에는 그러면 그 성향이 변할까? 안 변해요. 그래서 조심하셔야 될 게, 불의를 보면 그게 일이던 직장 상사든 또 아랫사람이든 어, 지나치세요.
음,
지르지 마세요.
음,
어, 지르면 불덩어리가 다시 나한테 온다고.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좀 참는 법. 음, 참는 법. 아, 그러려니 세상엔 저럴 수도 있고 다름이 틀린 건 아니거든요.
네,
어, 그렇다고 꼭꼭 찝지 말고 불의를 보면 좀 피하시고, 어, 싸움하지 마시고, 특히 혈관질환, 가족력이 있거나 하시는 분들은 혈관질환에 대해서 특히나 더 세심하게 검진하시고, 어, 병원에 자주 가시기 바랍니다.
예, 다음은요.
아, 사십일 세 기미생 사십이 세가 되시는데,
네,
어, 이분들은 내년에 뭐가 이렇게 쓸 게 많아요.
음, 네,
돈도 쓸 게 많고 뭐 이렇게 남을 봐줄 일이 많아. 아, 동네 방네. 회사에서도 일터에서도 집안에서도 아우 힘들어 죽겠어. 아우 힘들어.
음,
이 소리 무단히 하실 겁니다. 진짜로 땀나게 불나게 바쁜데 어머 뭔가 소득은 없네. 근데 소득이 없는 것 같죠?
음,
그거는 시간이 지나면 다시 와요. 아니 선생님 그렇게 얘기할 수 있죠.
음,
아니 두고 보라니까 온다니까.
음,
스물아홉 세 어, 신미생 이제 서른 살이 되죠.
네,
드디어 아홉 수를 넘겼어요. 해가 쫙 밝혀지는데 조심해야 될 건 주변 사람들.
네. 어,
잘못하면 주변 사람들이 나한테 해가 돼. 그래서 옥석을 잘 가려야 돼. 어떻게 가려요? 선생님, 저 사람이 좋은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사람은 누구나 본능적인 감각이 있습니다. 아, 저 사람 이상한데 언젠가 나한테 돈을 빌려달랄 것 같아. 어, 그러면 통장마다 다 치, 자크 채우세요. 지퍼 채우세요. 저 사람 왠지 내 뒤통수 칠 것 같아. 그럼 맞아. 뒤통수 친다니까. 그런 동물적인 감각을 이때는 촉을 딱 세워야 돼.
음,
어, 활용하세요. 그래서 내가 상처 안 받게, 내가 해코지 안 당하게 정말 단도리 잘 하셔야 됩니다. 특히 금전적으로. 십 대긴 하지만 열일곱 살 계미생, 열여덟 살 되셔 머리 무진장 아플 겁니다. 어, 내년에 그 법적으로 그 입시에 대한 개혁이 일어나지는 않을 거지만 뭔가 패턴이 바뀔 듯해요. 그래서 그걸 발빠르게 움직여야 돼. 미리 뭐 올해 그런 게 공표가 날 텐데 여태까지 안 났다면 내년에 그런 패턴이 좀 바뀔 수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좀 발빠르게 폭넓게 공부하셔야 돼요.
네.
그리고 유유상종 이렇게 뭉쳐요. 친구들끼리 많이 뭉쳐요. 한창 공부하는 학생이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친구 좋을 수밖에 없는데 많이 뭉쳐져서 나를 잃을 수 있어요. 나의 색깔과 빛을, 그러니까 내 길을 가면서 뭉치라고. 어, 그러면은 어, 입시를 어, 준비하는 학생들 특히나 내 길대로 내 페이스만 찾으면 좋은 성과 있으실 거예요.
음,
양띠는 대체적으로 어, 전반적인 운세가 삼재는 아니지만 조심하자. 내 주변, 나를 챙기자.
네.
어, 이렇게 이천이십 년을 보내시면 분명히 좋은 일이 생기실 겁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 년도 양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어떤 거 준비하실 거죠, 선생님?
말띠 볼까요?
말띠요. 예, 다음 시간에는 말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